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열여섯 살이 된 홍화리입니다. 생일 파티 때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영어로 노래 부르면서 율동도 하고 부모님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하는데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할로윈 파티 같은 경우에는 어, 귀신의 집 이런 거 있었는데 딱 적당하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일단 수업 방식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제가 기억하는 부분은 영어랑 수학 그리고 과학도 같이 융합해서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기억 남는 부분이 풍선 달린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줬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제가 아빠 따라서 야구장을 갔을 때 용병 선수들과 아빠 사이에서 일곱 살 때 이제 통역을 해주는데 그때 좀 많이 보람차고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전화가 오면 아빠 대신 용병들 사이에서 얘기를 해주고 미리 약속을 잡아주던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뿌듯했던 것 같아요. 영어에 대한 재미도 많이 느꼈고. 아빠가 많이 뿌듯해했죠. 아, 내 딸이 장하게 컸구나. <laughs> 영어도 이렇게 잘하고 나 대신. <laughs> 저는 엠마 왓슨이 제일 롤모델인 것 같아요. 아, 나도 꼭 저렇게 돼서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을 많이 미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Hello, I, my name is Hwari and I'm now sixteen years old. I'm just a young girl who wants to become a great influencer. I saw you, Emma Watson, having a presentation at U N, which was really touching to me. And afterwards, I've made my dream to become a great actress and give many people positive effects. And if there's a chance, it would be a great honor to take a film with you together. Lastly, I am really waiting for the calls from Hollywood. Thank you. <laughs>